있어요. 그 친구 때문에.
그분을 위해서?
제일 좋은 방법 뭔지 아세요? 그 사람 취한 걸 동영상 찍는 거예요.
아, 그 얘기 하더라고 누가. 그걸 보여주라고. 보여주라고.
주사를 하는 거를 동영상을 찍어가지고 너 어제 이랬어 하고 딱 들이밀 때가 충격이 가장 크대요.
저는 괜찮던데요? 네? 동영상 찍고 나한테 보여서 창피하죠. 저도 막 일어나면 막 죽고 싶고 막 아, 내가 왜 그랬을까? 방법은 술을 끊어야 된다는 거.
술 먹으면 또 그런다는 얘기 아니에요?
네, 이거는 아 진짜 이러면 안 되지, 안 되지.
동영상을 봐도
술이 들어가면 또 그럴 수 있다는 거죠.
그래서 아, 이기지 못하는 거 그냥 안 해야 된다는 건 술을 멀리해야 된다는 거.
그러니까 본인이 느껴야 되죠. 그래 끊죠.
그렇죠.
난 큰 계기가 없는 이상 맞아요. 제 주변에도 그런 사람들이 많으신데 본인이 정말 아예 술을 끊을 정도의 큰 계기가 오지 않는 이상 똑같아.
계속 반복되죠. 근데 이건 비단 여자뿐만 아니라 남자들 중에도 이 주사 남자 주사 더 더 진상.
진상이지, 진상. 말꼬리 물고.
아, 한 얘기 또 하고 또 하고.
그거 고쳤어?
아, 저는 인정해요. 저는요 진짜 목소리가 커요.
아니, 마루코는 이제 술을 안 먹을 때 형!
원래 평상시 목소리
형 어디 있었어요? 이러잖아요. 술을 먹으면 형! 형 뭐 하는 거예요? 아, 형 지금 여기서 이러고 있으면 어떡해요? 형 일로 와!
근데 진짜 제가 그래요. 이게 목소리가 톤이 더 커지고 힘이 엄청 커져요.
이거보다 더 커져.
힘이 장난 아니에요. 그러면 옆에 있는 사람들이 힘들어할 때 야, 지금 조용히 좀.
술 먹이지 말아야겠다.
어떤 배우가 사극을 많이 해. 사극을.
사극.
이보시오. 내가 뭐 그런 게 아주 쪼가 붙었어.
그렇죠.
그러다가 이제 요런 식으로 이제 술 마신 거예요. 처음에는 공동화조로 가다가 시간이 갈수록 이렇게 되잖아.
그렇지.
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
예,
이렇게 따로따로.
야, 내 말 좀 들어봐. 그러면은 안 듣는 거야, 사람들이.
건너편 쪽에서.
그거 막 얘기하고 하니까. 허허! 이보시오! 내 말 좀 들어보시오! 완전
답답하니까.
아니, 다 뒤집어지잖아.
아, 우리 앞으로 회식을 하더라도
앞으로 이래 오시오! 이렇게.
근데 저는 저것도 필요한 것 같아요. 우리 한국에서 이 술 문화를 좀 바꿀 필요가 있다 생각이 들어요. 왜냐면 내가 먹을 수 있는 양이 있는데 왜 강압적으로 야, 너 늦게 왔으니까 일단 10잔 먹고 시작해. 막 폭탄주 막 아, 그런 거 아니에요?
10잔을 먹으라고. 아니,
있잖아요. 막 그런 거 한다든가. 야, 원샷이야. 누가 내려놨어. 막 그래서 강압적으로 먹이면 나 이거 먹으면 취하는데. 근데 먹어놓고 취했는데 야, 얘 왜 이렇게 취했어? 이러면 내가 원래 그만큼 못 먹는데.
근데 요즘은 회사에서 정말 많이 바뀌었어요. 술을 먹고 나서 상사와 그 부하 직원 간에 문제가 계속 생기니까 요즘은 아예 그냥 회식 술 안 먹는 게 굉장히 많아요. 그냥 뭐 뮤지컬을 본다든가 전시회를 가서 본다든가.
네.